예, 수원 지속가능 발전 목표가 이천삼십 년까지인데요. 이제 작년, 이제 작년 이천십구 년까지의 활동들을 떠나서 이천이십 년부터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 예, 수원, 수원 지속가능발전위원회 위원, 그다음에 행정, 그다음에 사무국에게 어, 한마디씩 제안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영영 박사님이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수원의 지속가능 발전을 위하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우선은 뭐 제가 가- 이제 그 에스디지가 목표와 세부 목표가 이제 서로 연결되어 있고 또 이게 각각의 목표가 어떤 목표를 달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게 서로 연결돼서 통합적으로 어떻게 목표를 이루어 가는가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뭐 연결망 분석이나 이런 걸 통해서 목표와 세부 목표에 대한 좀 서로의 연결의 분석, 그래서 좀 통합적 관점을 가지고 해석하고 또 좀 과제를 도출하는 것들을 좀 진행을 추후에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인터뷰를 하면서도 그 이제 위원분들 중에 몇 분께서는 이제 뭐 본인은 뭐 목표 삼 번, 뭐 목표 뭐 오 번 여기에 이제 포함돼서 그 목표와 관련된 논의를 했고, 그리고 물론 전체 모여서 같이 또 이렇게 공유하고 하는 과정이 있었지만 이제 너무 시간적으로 좀 부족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체적인 통합적인 관점을 가지는 부분에서는 좀 부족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후에 좀 그렇게 같이 좀 통합적 관점을 가진 어, 과제 도출을 위한 과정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지속적 사무국을 중심으로 해서 진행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우선 그 지속가능 발전 또는 에스디지 자체가 이제 우산 행정으로 보면은 우산 계획으로의 좀 위상을 가지고 있잖아요. 전체를 아우르는. 그러면은 도시의 도시의 계획이라든가 도시의 전략이라는 전체 속에서 그 지속가능 발전 목표가 어떻게 같이 이제 이행되고 하는 부분을 좀 이것도 같이 통합적으로 같이 관리를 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뭐 예를 들면은 뭐 뉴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에스디지를 따로 안 만들고 그 도시 전략과 이 에스디지를 통합해서 해, 했고, 또 거기에 맞춰서 도시의 데이터 관리 체계를 만들고 또 그 자발적 지역 평가 보고서를 좀 제출하는 이런 과정들이 있었잖아요.
이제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이제 수원의 에스디지도 그렇게 도시의 전체적인 계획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그리고 같이 데이터 관리를 어떻게 해나갈 것인지에 대한 논의와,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속적으로 이런 이행 보고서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뭐 지역 그 자발적 지역 평가 보고서 제출 이런 계획들을 행정과 함께 좀 세워서 수립을 해서 수원의 사례가 외국에도 해외 사례에도 좀 잘 소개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이제 위원분들은 이제 뭐 결국은 이제 위원분들의 활동 모니터링 결과가 이제 구체적인 지속가능 도시라는 지역사회 변화를 만들어가는 굉장히 큰 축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을 해나가는 그 위원분들의 한, 한 분 한 분의 그런 역량 강화라든가 이런 부분, 그리고 그런 이제 본인의 활동에 대한 자부심, 의미 부여, 뭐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좀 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저희 위원님들께서요, 이제 많이 궁금해하세요. 연계성에 대해서, 목표별 연계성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셔서 저희가 이제 사무국에서 이제 위원 역량 강화 세미나를 좀 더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다 외부에서도 이렇게 파악을 다 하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예, 다음은 예, 한승근 박사님께서 이제 직접 참여자로서 경험을 토대로 예, 수원지속협 위원님, 행정 그리고 사무국에게 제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그냥 민간위원이 아니라 민관협력기구다. 그리고 지속가능발전 실천 주체다. 그 역사성이 어, 천구백구십이 년에 어쨌든 유엔에서 그 지속가능발전 할 때 아젠다 이십일이라는 걸로 지금 정해졌고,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정해진 거는 지속가능발전 의제 이공삼공 그렇게 해서 정해진 것이기 때문에 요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지속가능발전 이행 주체다 이런 생각을 먼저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수원 에스디지 작성이라든가 이행 모니터링 보고서 작성을 통해서 사실 이 정책 수립과 이행의 주체로서의 효능감을 느끼게 된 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책임평가위원이나 책임지표위원의 경우는 더욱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이게 주체적으로 참여하지 못한 위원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음, 옛날에 실천 사업할 때가 더 재밌었는데 그렇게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이제 이행 모니터링 그 보고서까지 냈기 때문에 거기서 정책과제 제안까지 좀 그냥 모니터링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어, 참여 위원들이 그렇게, 어, 지속가능성 향상을 위한 정책과제 제안들을 하는데 힘을 좀 위원들이 했으면 한다 하고 이렇게 먼저 부탁드리고요. 행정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그 타 부서나 민간과 협력하는데 그런 그렇게 사업을 하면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인식이 아직까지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거는 저 고려사이버대학교 계신 오수길 교수님이 제안하신 건데 그러한 그 그러니까 타 부서랑 협력 내지는 또 민간과의 그런 협력을 좀 유도할 수 있도록 이게 그냥 성과 평가하면 좀 힘드니까 그런 게 아니라 동아리처럼 해서 내부 경진대회 이런 걸 해서 인센티브를 주는 방법이 어떻겠냐 그런 제안을 있었어요. 그래서 뭐 이런 그런 식으로라도 좀 협업의 그런 기회를 이렇게 주고 그런 방식으로 유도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사무국 같은 경우에 정말로 중요한 그 지구 배와 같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원시의 지속가능성 향상이라는 그런 목표를 향해서 좀 일단은 방향을 좀 잘 잡고 그리고 진짜 아마 계속 위원님도 바뀌고 행정도 바뀌고 그런 과정에서 끊임없이 다시 설명하는 그런 끊임없이 노를 저어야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은데 어, 힘들더라도 계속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사무국의 역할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 말씀 다시 한번 해주셨고요. 어, 저희가 실천 사업으로 예, 예전에 실천행동 의제일 때 실천 사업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지속가능 발전 목표로 오면서 실천 사업들이 많이 이제 줄었죠. 근데 현재는 이제 공유냉장고, 그다음에 제로 웨이스트 운동, 그리고 미리네 식당 등을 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실천 사업들을 진행하면서 그 모니터링 과정 속에 참여하지 못한 위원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고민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창원 박사님께서요, 어, 연구자로서 그 수원시 위원과 네, 수원지속가능협의회 위원과 행정 사무국의 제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두 박사님께서 그 많은 말씀, 좋은 말씀 해주셔서요. 저는 뭐 하나의 분야만 좀 집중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 에스디지의 사 번 목표가 뭔지 아시죠? 그쵸? 양질의 교육과 평생학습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우리가 고민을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알아야 면장을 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죠? 아는 만큼 행동할 수 있습니다. 아까 어, 정 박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회적 학습이 갖고 있는 의미들을 많이 이야기했어요. 지속가능 발전의 지역화를 위해서 공동의 목표를 수립하고 공동의 목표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서로 다른 인식과 관점의 차이를 확인해 들어가야 되고 인식과 관점이 변화되어야 되는 거죠. 어, 이런 어떤 고민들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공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서두에도 지속가능 발전은 무엇이다? 공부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 이 영혼과 함께할 수 있는 공부, 공부, 교육을 어, 이 지속협 그리고 지방정부 그리고 어, 시민사회가 함께 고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항모지경입니다. 배움은 끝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아메리카 인디안 말을 달리다가 멈춥니다. 왜 멈추죠? 영혼이 따라오기를 기다립니다. 공부는 영혼과 함께 가는 것입니다. 자, 함께 할 수 있는 얘기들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 인식을 제고하기 위한 이해 당사자 간의 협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 의사소통 캠페인이 일상화될 수 있도록 어, 또 한편으로 에스디지 관련한 지식과 정보가 어, 공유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통적인 미디어와 에스엔에스를 활용하는, 지금 이제 우리가 하고 있는 것도 이제 그런 차원인 것 같은데요. 이런 어떤 걸 통해서 어, 인식을 제고하고 확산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는 거고요. 어, 지속가능 발전 인재 양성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앞으로 십 년 동안 또 남았죠. 에스디지. 그 이후에도 아마 제가 볼 때는 어, 포스트 에스디지가 나올 텐데 지속가능 발전 외에 대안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좌파, 우파, 그리고 다양성들을 포괄할 수 있는 개념은 이 지속가능 발전밖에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 지속가능 발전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교육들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몇 가지 제안을 드리려고 했던 게 뭐냐면, 어, 우리가 지금부터, 어, 시민들, 시민, 그리고 공직자, 그리고 기업을 대상으로 한 에스디지 교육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논의할 수 있는 테이블을 좀 만들어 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기본 정보를 한번 살펴보자. 수원 지역의 어, 에스디지 지속가능 발전을 함께 공부할 수 있는 참여자가 얼마나 되는가, 그 범위는 어떻고 또 교육의 어떤 우선순위는 무엇인지를 한번 고-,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두 번째가 이니셔티브입니다. 그래서 공동의 효과적인 협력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리고 다양한 행위자의 참여와, 어, 사회적인 능력을 어떻게 높일 것인가에 대한 어, 고민들을 해야 됩니다. 지속가능 발전이나 지속가능성이라는 개념 자체가 어, 지속 불가능성, 생태학적 불가능성에 대한 대응 개념 아니지, 아닌 거 아시죠? 사회적 역량을 포괄하는 것입니다. 합의 능력을 갖추는 것이 지속 가능성이다라고 봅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들, 그리고, 어, 국가 및 지역 수준에서의 어떤 교육의 과제, 중요한 건 교육 커리큘럼입니다. 제대로 된 교육 커리큘럼들을 제대로 가져본 적이 없죠. 이걸 연구를 해봐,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에스디지를 어떻게 제도, 비제도권 내에서, 어, 일상적으로 진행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들도 함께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국제적 그리고 환경적, 제도적 변화로 인해서 교육과정이 많이 바뀌죠. 프로그램들도 변화됩니다. 그리고 어, 이슈들도 바뀝니다. 그죠? 이런 것들에 조응할 수 있는 커리큘럼들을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속가능 발전 교육은 제가 볼 때는 학술적 교육에 중점을 둬서는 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통합적 교육이라는 것은 결국은 학술 중심적인 어떤 것들과 현장 중심성이 어떻게 된다? 통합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까 첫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기들만의 어떤 암호로 어, 이야기하는 것, 일종의 푸코가 얘기하는 것처럼 지식은 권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학술 중심성 대 이 현장 중심성을 잘 고려한 어, 지속가능 발전 교육에 대한 고민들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 가치 중심과 대안 중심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개념이 장기 지속적으로 인류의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어쩌면 지속가능 발전이 갖고 있는 개념적 모호성에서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편향되지 않았기 때문에, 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치와 대안을 함께 모색하는 그러한 교육들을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것은 일국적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글로벌적인 이슈를 지역 차원에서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국적 관점과 어, 지역적 관점 그리고 지구적 관점을 잘 통합시키는 교육들을 우리가 고민해야 됩니다. 그리고 시스템 중심적 교육을 하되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녹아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생활세계 중심적 교육과 시스템 중심적 교육들이 통합되어야 된다는 거고요. 또 하나 제도권과 비제도권에서 함께 에스디지가 녹아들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에스디지가 지속가능 발전 목표가 권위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제도화되어야 됩니다. 대학으로 들어가서 이것을 강의에 들어가야 됩니다. 학생들이, 대학생들이, 대학원생들이 지속가능 발전 목표나 지속가능 발전을 공부해야 됩니다. 공무원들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한 대안적 시스템들을 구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속가능 발전은 또 하나 고민이 있습니다. 다학제적인 측면입니다. 다부문적 측면입니다. 그래서 일정하게 학문 분과 체계를 넘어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처음에 어, 박 국장님하고 와서 좀 이야기를 했던 것 중에 안타까운 게 대단히 논문들이 많지 않습니다. 질 높은 논문들은 분명히 있지요. 하지만은 양적으로 많이 나오지 않고 주로 사회학, 행정학에 치중되어 있습니다. 현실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디에이 쪽에 많이 치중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오피축 세 개 기둥뿐만이 아니라 열일곱 개 과제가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다분과적인 어, 어떤 그 학문 체계로서 지속가능 발전 체계를 만들어내는 노력들을 여기 계신 분들이나 혹은 정부 그리고 어, 지속협에서 노력을 해줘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학제성을 가지면서 한편으로 독립적 학문 분과 체계로서 어, 지속가능 발전 학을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속가능 발전 교육기관의 네트워크 구축 모형들을 만들어야 됩니다. 누가 해야 된다? 지속가능 발전 협의회가 지방정부와 함께 하고 전문가들 또 연구자들이 참여하는 방식으로 고민해야 됩니다. 그래서 민간과 준공공기관과 대학이 협력하는 모델을 만들어 어, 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또 한 가지, 지금까지 지속가능 발전을 해왔던 역사들을 잘 기록하고 있지 못합니다. 한국 지속가능 발전 역사, 지속가능 발전 운동이 혹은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다양한 모색이 성공적으로 진행되기 위해서는 저는 어, 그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어, 기록관리 시스템들을 구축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지속가능 발전과 관련된 모든 자료, 자료들을 빨리 모아야 됩니다. 그리고 체계적으로 관리해야 됩니다. 수집 그리고 어, 대중적 활용할 수 있는 방안들을 모색해야 됩니다. 자, 수원지속가능발전협의회와 전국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어, 앞장서고 또 정부기관이 대학이 협력해서 어, 지속가능 발전 아카이브즈를 구축하는 데 함께 힘을 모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공동교육들도 이제 진행을 하는데 어, 나중에 제가 기회가 있으면 이 중국의 모, 어, 사례들을 좀 이야기할 겁니다. 중국에서는 어, 센터들이 다 대학원입니다. 학위를 줍니다. 그리고 지역 정책을 연구합니다. 교육도 합니다. 시민교육도 합니다. 논문도 씁니다. 책도 씁니다. 이런 어떤 모형들을 가져와야 되는데, 그리고 일정한 어, 기관에서 활동했던 사람들을 재교육하는 기관들도 있습니다. 지속가능 발전 활동을 열심히 했던 분들을 다시 재교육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장에서 활동했던 분들이 연구자가 될 수 있게끔 하고, 현장에서 활동했던 사람들이 교육자가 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들을 우리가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어, 이 부분들은 제게 별도의 시간을 주신다라면 언제 한번 기회가 되면 어, 지속가능 발전 교육을 위한 우리의 역할과 과제와 관련한 이야기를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그 교육에 대해서 말씀을 좀 많이 해주셨는데요. 저희 지속협 사무국에서 어, 위원님과 소통을 많이 하면서 위원님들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을 또 진행을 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에코리더를 계속 삼 년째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속가능발전 대학도 지금 준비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오늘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이천십구 년도까지의 모든 과정과 결과는 위원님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있었기에 가능했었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위원 오리엔테이션은 여기서 마치는 거로 하겠습니다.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